안녕하세요. 쎄쎄하우스입니다. 오늘도 눈 뜨자마자 피곤하다는 말이 먼저 나오시진 않으셨나요? 바쁜 출근길, 쉴 틈 없는 업무, 그리고 퇴근 후엔 육아와 살림까지 하루 이십사 시간이 모자란 현대인들의 삶은 늘 피로와의 싸움이죠. 또 저처럼 책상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하루 중 대부분인 분들은 목과 어깨가 늘 돌처럼 굳어 계시죠? 이 뭉친 승모근이 목 뒤 신경을 압박하면 지끈거리는 두통으로까지 이어지거든요. 뻐근함이 쌓여서 두통까지 오게 되면 작은 일에도 굉장히 예민해지고 아이들에게도 충분히 웃어주지 못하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서나 편하게 케어받을 수 있는 가장 마음에 드는 목 어깨 마사지기를 찾아봤어요. 빌라르 목 어깨 베개 마사지기입니다. 세련된 패키지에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까지, 구성품은 본품과 충전 케이블, 그리고 간편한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어요. 한글로 된 버튼이라 저처럼 설명서를 잘 읽지 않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몇 번 써보면 바로 감이 옵니다. 부모님께 선물해드릴 때도 이런 점이 참 좋겠죠? 베개형 디자인 덕분에 소파에 기대서 휴식하거나 의자에 고정해서 사용할 수도 있다고 해요. 그리고 무선이라서 공간 제약이 없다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. 덕분에 케어가 필요한 잠깐의 틈에 공간 제약 없이 사용하기가 정말 좋고요. 고용량 삼천오백 암페어 배터리 덕분에 장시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빌라르가 제 만성적인 목 어깨 피로를 해결해준 결정적인 이유인데요. 삼백육십 도 양방향으로 회전하는 여섯 개의 입체 지압볼이 마치 베테랑 마사지사가 직접 문질러주는 것처럼 제 뒷목부터 넓은 승모근 전체를 빈틈없이 스캔하듯이 깊숙이 풀어주더라고요. 각 지압볼의 설계가 달라서 목, 어깨, 승모근 각 부위에 최적화된 위치에 섬세하게 작용합니다. 딱딱하게 솟아있던 어깨가 사용하다 보면 말랑하게 풀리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. 목 뒤부터 후두부까지 놓치지 않고 시원하게 지압해주니까 늘 달고 살던 편두통도 한결 가벼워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정말 사용해보셔야지 알아요. 또 삼 단계 온열 기능이 있는데요. 특히 하단 승모근 전용 지압볼에는 적외선 온열이 내장되어 있어서 근육 깊은 곳까지 따뜻하게 풀어주거든요. 스파에 온 듯한 아늑함을 줘서 경직된 목도 사르륵 풀리고 따뜻하게 해주니까 마사지 효과가 확실히 시너지를 발휘하는 게 느껴졌어요. 또 게다가 네 가지의 마사지 모드가 있고요. 속도는 세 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어서 그날그날 컨디션이나 통증 정도에 맞춰서 나만을 위한 맞춤 케어를 할 수 있어요. 또 저소음으로 설계돼 있어서 밤늦게 아이를 재우고 저만의 마사지 타임을 가질 때 소음 걱정 없이 조용하게 편하게 받을 수 있어서 이것도 좋더라고요. 기능은 물론 세련된 베이지 톤의 가죽 소재 디자인이라서 거실이나 침실 어디에 둬도 집안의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아요. 튀지 않는 고급스러운 톤이라서 누군가에게 선물할 때도 호불호 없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만족감이 듭니다. 그리고 피부에 직접 닿는 거라서 자주 사용할수록 위생도 정말 중요하죠. 목에 닿는 부분의 커버가 탈부착이 돼서 분리세탁을 할 수 있거든요. 사용하다가 어느 정도 오염이 돼도 걱정 없이 매일 새 것처럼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
이 모든 장점으로 단 십오 분 만에 피로에 찌들었던 하루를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잘 수 있었어요. 또 안전을 위해서 십오 분 자동 타이머 기능이 있으니까 깜빡 잠들어도 안심하셔도 됩니다. 다만 아무리 좋아도 하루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의 보조기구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과도한 자극은 오히려 근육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까 처음 사용할 때는 짧은 시간으로 시작해보시고 혹시 마사지 후에 불편함이 있다면 속도나 사용 시간을 줄이면서 사용해보세요. 제가 찾아보니까 목 어깨 마사지기는 더 저렴한 제품도 많이 있어요. 가성비로만 따지자면 십만 원의 가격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. 근데 매일 뻐근함에 시달리거나 비싼 마사지샵에서 시간과 돈을 쓰는 대신에 집에서 간편하게 가심비 좋은 케어를 받을 수 있다면 확실한 투자라고 생각돼서 추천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